방제 보면 아시다시피 단도직입적으로 전세 사기를 당했어요. 지금 당장 일어난 일이라기보다는 반년 넘었네요. 반년 동안 지금 공방이 이어졌습니다. 반년 만에 여러분들한테 전세 사기를 당했다고 얘기를 하는 이유는 제가 막 휴방을 하고 했던 그 일렬의 방송적으로 뭔가 있었던 일들을 이제는 얘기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. 맞아요. 그 힘든 일이었다는 게 바로 이거였어요. 꽤 힘든 시간을 보냈어요. 중간중간에 여러분들이랑 방송하면서라든가 아니면 합방하면서 이제 좀 티를 안 내려고 나름 노력을 했는데 혹시라도 지난 7개월 동안 방송에서 뭔가 티가 좀 많이 나고 우울한 감이 있었다면 이 자리를 빌어 좀 사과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일단은 멘탈이 온전치가 않아서 작년 10월에 집주인한테 연락이 옵니다. 나 돈 없으니까 네가 허그에다가 연락해서 보증공단에서 전세금 돌려받으셈 하고 딱 끊었을 때 속된 말로 새끼였지만 그래도 나한테 4개월 전에 미리 고지를 해줘서 다행인 건가 싶었어요. 내가 이때 그런 궁금증이 들었어. 이 사람 선에서 최대한 노력을 하고 나한테 보증보험 청구를 하라고 한 건가라는 의문이 든 거예요. 님 선에서 최선을 다하셨냐? 내가 라고 문자를 보냈을 때 집주인이 내가 너한테 택 1, 2 중에 줬잖아. 중도 해지 신청 선택 안 한 건 네 잘못인데 왜 나 닥달해? 이거 선택 안 한 네 잘못이지. 나도 어쩔 수 없음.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여기서 굉장히 열이 뻗쳤어요, 제가. 사과를 받지를 못했습니다. 아직까지도. <laughs> 자, 진정.
어이가 없네, 개새끼. 인사해, 주 변호사야.
<laughs> 아, 유명한 노래죠. 아, 이정재가 이 새벽이고 <laughs> 절대 내 손에 피 묻히게 안 하는 우리 선원들. 이 사람들도 돈이 없어요. 갑자기? 아, 허그. 아이, 나, 씨. 아, 허그. 아, 미친인가? 그거 허그겠냐고. 아, 나 뭔가 했어. 그러니까 나 위로해주려고 감미로운 노래 보내준 건가 했는데. <laughs> 씨, 허그. 아, 진짜.